안녕하세요. 스포츠의 모든 순간을 함께 달려볼 레츠고 스포츠타임의 정은서입니다. 오늘도 재미는 쏙쏙, 핵심은 톡톡 채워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저와 함께 레츠고 스포츠타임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레츠고 스포츠타임에서 나눠볼 이야기들 여섯 가지 주제 제가 간단하게 소개 좀 먼저 해드릴 텐데요. 레츠고 스포츠타임 오늘 나눠볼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피지에이 투어 이천이십육 시즌 개막, 하와이에서 코리안 브라더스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그런가 하면 티피밀스 솔라나 제드티 컬러와 제로 토크로 퍼터의 선택 기준을 바꿨다라고 합니다. 이태훈 선수 단 세 장의 티켓을 거머쥐며 리브 골프 인생 역전에 성공해냈습니다. 스크린 골프도 이십사 시간 시대 무인화가 매장 운영 공식을 흔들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요, 슈퍼 천 상금 신기록과 삼 연패로 이천이십육 년을 열었습니다. 또 이강인 선수 이 허벅지 부상 속도 조절하면서 그라운드 복귀 준비 중이란 소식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레츠고 스포츠 타임 첫 번째 소식 열어볼게요. 먼저 피지에이 투어 이천이십육 시즌 이어 하와이에서 막을 올렸다라는 소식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십육 일 이 하와이 호놀룰루 와이알에이씨씨에서 열리는 소니 오픈을 시작으로요, 새로운 시즌 대장정에 들어가는데요. 이번 개막전부터 이 한국 선수 네 명이 출격하게 됩니다. 이른바 삼김이죠. 김시우, 김주형, 김성현, 그리고 불곰 이승택 선수까지입니다. 한국 선수들의 피지에이 투어 마지막 우승은 이천이십삼 년 이 가을로 거슬러 올라가는 만큼요. 이번 시즌은 다시 한번 우승의 시계를 좀 돌려내야 하는 그런 중요한 해가 됐습니다. 먼저 김시우 선수부터 살펴볼게요. 이 김시우 선수는 최근 리브 골프 이적설의 중심에 서 있었지만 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소니 오픈에서 만나자라는 글을 올리면서 이 당장은 이적 계획이 없다라는 뜻 분명했습니다. 이 피지에이 투어 통산 사 승을 보유한 김시우 선수는요, 이 그중 한 번의 우승을 바로 이 소니 오픈에서 거뒀죠. 이천이십삼 년 대회에서 최종 라운드 삼 타차를 뒤집는 역전 우승을 만들어냈고요. 또 결혼 직후라서 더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두 돌을 앞둔 아들을 둔 아빠 골퍼고요. 이 경기 외적인 안정감도 강점으로 꼽히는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최종전 알에스엠 클래식에서는 공동 사 위로 시즌 최고 성적을 냈고요. 이어진 디피 월드투어 호주 오픈에서는 단독 삼 위에 오르면서 이 디오픈 출전권까지 확보했습니다. 세계 랭킹 오십 위 이내 자격으로 마스터스 출전권도 이미 따낸 상황이라서 이 새로운 시즌 피지에이 투어 오 승 도전에 대한 기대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김주형 선수는요, 이천이십삼 년 슈라이너스 칠드런스 오픈 이 연패 이후에 아직까지는 우승을 추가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 우승이 현재까지 한국 선수의 또 마지막 피지에이 투어 우승이기도 한데요. 한때 투어를 대표하는 영건으로 평가받았지만 지난해에는 부진이 다소 길어지면서 이 페덱스컵 랭킹 구십사 위로 시즌을 마쳤고요. 또 플레이오프에도 나서지 못했습니다. 이후에 김주형 선수는 대회 출전을 좀 줄이고 원점에서 다시 좀 준비하는 길을 택했죠. 한국에서 몸 상태를 충분히 점검하고 또 충분한 휴식까지 취하면서 이 새 시즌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번 소니 오픈은 그 재도약의 출발점이 될 전망입니다. 또 김성현 선수는요, 이 콘페리 투어를 거쳐서 다시 피지에이 투어로 복귀한 선수죠. 피지에이 투어 데뷔 시즌이었던 이천이십삼 년에 이 포네, 포티넷 챔피언십 준우승을 경험한 만큼 복귀 시즌인 올해에도 첫 우승 노려볼 만하다는 평가입니다. 미국 무대 경험이 있다라는 점은요, 분명한 강점이죠. 이승택 선수 이번 피지에이 투어 루키로 출전하게 됩니다. 케이피지에이 투어 데뷔는 이천십오 년으로 경력은 좀 긴 편이지만요, 피지에이 투어에서는 신입인 거죠. 이천이십사 년 국내 투어 첫 우승을 차지한 뒤 콘페리 투어 입성했고요. 꾸준한 성적으로 시즌 포인트 십삼 위 기록하면서 마침내 이 빅리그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불곰이다라는 별명처럼 두려움 없는 공격적 플레이가 특징인 선수고요. 피지에이 투어에서도 강한 인상을 남기겠다란 각오입니다. 이 새로운 스폰서십 계약도 마무리 단계에 있어서 새 출발에 대한 기대감이 큰 선수인데요. 한편 한국 선수 가운데 세계 랭킹이 가장 높은 우리 임성재 선수는요, 개막전 소니 오픈이 아니라 두 번째 대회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시즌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번 대회가 열리는 와이알에이씨씨는요, 티샷 부담은 좀 크지 않지만 결국 승부는 그린에서 갈릴 가능성 큰데요. 일본 선수들과의 자존심 대결도 관전 포인트고요. 또 지난해 유에스 오픈 챔피언과 지난 시즌 다승을 기록한 선수들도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개막전부터 총 출동한 코리안 브라더스가 이번 시즌 다시 한번 피지에이 투어 우승의 물꼬를 틀 수 있을지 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티피밀스는요, 또 퍼터 분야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헤리티지를 쌓아온 브랜드이죠. 이 정확한 무게중심 설계와 sweet spot의 일관성으로 이 투어 선수들과 마니아층의 신뢰를 좀 받아왔는데요. 이번에 선보인 클럽 챔스 솔라나 제트티 퍼터는요, 이런 기술적 완성도에 더해서 이 개성이라는 요소를 덧붙인 그런 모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컬러인데요. 기본 블랙을 중심으로 레드와 오렌지, 또 블루와 그린, 핑크까지 총 여섯 가지 컬러 헤드가 준비되어 있어서요. 이 퍼터 하나만으로도 골퍼의 취향을 좀 확실하게 드러낼 수 있겠습니다. 이 솔라나라는 이름은 스페인어로 햇빛이 잘 드는 곳을 의미하는데요. 밝고 생동감 있는 컬러 콘셉트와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모델명에 붙은 제트티는 제로 토크를 의미합니다. 이 스트로크 과정에서 헤드가 비틀리는 토크 현상을 최소화해서 임팩트 순간의 페이스가 스퀘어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퍼터다라는 점이 좀 핵심인데요. 구조를 보면 몸체는 알루미늄, 솔 플레이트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이 됐습니다. 서로 다른 소재를 조합해서 무게중심은 낮추고 또 관성 모멘트를 좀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거죠. 덕분에 스트로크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방향성과 거리 손실을, 거리 손실을 좀 줄이는 이 안정적인 퍼터가 가능합니다. 정렬을 돕는 디자인도 인상적인데 사이트라인은 앞쪽에 한 줄, 또 뒤쪽에 두 줄을 배치해서 마치 화살표처럼 목표 방향을 가리키는 효과 줍니다. 어드레스에 들어서는 순간 자연스럽게 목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된 부분인데요. 이 페이스에는 티피밀스 커스텀 라인에 착용되던 small tuna milling 패턴을 적용했습니다. 이 밀링은 부드러운 타구감은 물론이거니와 귀에 거슬리지 않는 이 안정적인 타구음을 또 만들어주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페이스 중앙에는요, 아홉 개 점으로 구성된 십자가 형태의 crosshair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스트로크 시 시선이 중앙에 머물도록 유도하면서 보다 정확한 임팩트를 돕는 장치인 거죠. 정리해보자면요, 클럽 챔스 솔라나 제트티 퍼터는 티피밀스가 오랫동안 축적해온 퍼터 기술력에 이 제로토크 설계와 낮은 무게중심, 여기에 높은 관성 모멘트라는 이 성능적인 요소를 좀 담아냈고요. 여기에 여섯 가지 컬러 헤드로 개성까지 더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퍼터의 안정감은 물론이고 그린 위에서 나만의 스타일을 표현하고 싶은 골퍼들에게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퍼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소식도 함께 바로 열어볼게요. 캐나다 교포 선수 이태훈 선수가요, 자신의 골프 인생을 바꾼 결정적인 기회를 오로지 실력으로 거머쥐었습니다. 단 세 명에게만 주어지는 이천이십육 시즌 리브골프 출전권이 걸린 프로모션 대회에서 수석 합격을 차지하면서 말 그대로 인생 역전 티켓을 손에 거머쥔 거죠. 이태훈 선수가 한국 시간으로 십이일 미국 플로리다주 리칸토의 블랙 다이아몬드 랜치에서 열린 리브 골프 프로모션 최종 사 라운드에서 오 언더파 육십오 파, 육십오 타를 기록했습니다. 전날 육 언더파를 몰아친 데 이어서 마지막 날까지 좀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면서 이 삼, 사 라운드 합계 십일 언더파 적어냈고요. 이 위 비에른 헬렌그렌을 다섯 타 차로 따돌리면서 압도적인 우승을 완성해냈습니다.
이번 대회는요, 단순한 우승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데요. 상위 세 명에게만 리브 골프 이천이십육 시즌 출전권이 주어지는데 이 출전권은요, 시즌 최소 수입만으로도 수십만 달러가 보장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수들 사이에서는 이게 좀 인생을 바꾸는 티켓으로도 그래서 불리는 거죠. 이태훈 선수 여기에 더해서 프로모션 우승 상금 이십만 달러까지 함께 챙겨가면서요, 이 두 번째 골프 인생의 문을 또 활짝 열어냈습니다. 더 극적인 부분은요, 이 우승이 결코 순탄한 과정에서 나온 결과가 아니다라는 점인데요. 이 대회 개막 전까지 이태훈 선수 가족과 관련된 좀 일정 문제로 참가 여부를 확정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시즌 케이피지에이 투어 상위 한 명에게 주어지는 일 라운드 면제 신청 기한을 넘기고 말았고요. 자격을 갖추고도 혜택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 놓였던 거죠. 리브 골프 프로모션은요, 선수의 투어 성적에 따라서 라운드 면제 혜택을 주는데 이태훈 선수 이 행정적인 문제로 가장 유리한 조건을 좀 놓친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죠. 모든 사정을 좀 정리한 뒤에 우리 이태훈 선수가 일 라운드부터 풀로 치르는 조건 받아들이고 대회 출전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요, 결과적으로 최고의 결정이 됐던 거죠. 첫날부터 공격적인 플레이로 분위기 잡아갔고요. 후반으로 갈수록 오히려 집중력은 더 높아져 갔습니다. 이 체력과 정신력 모두가 요구되는 상황에서 흔들림 없는 경기 운영으로 끝내 우승까지 밀어붙여냈습니다. 이 경기 후 이태훈은요, 매니지먼트사를 통해서 오랫동안 목표로 했던 리브 골프 시드를 마침내 따냈다라는 기쁜 소감을 전해왔고요. 또 시즌 개막이 머지않은 만큼 쇼트게임과 퍼트를 집중적으로 보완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다라는 각오도 전해왔습니다. 단순히 출전권 획득에 만족하지 않고 또 새로운 무대에서 경쟁력을 증명해내겠다, 이런 의지가 좀 느껴지는 대목인데요. 이번 대회에서는 또 하나의 드라마도 함께 나왔다고 합니다. 또 다른 교포 선수죠. 앤서니 김 역시 오 언더파 공동 삼 위에 오르면서 이태훈 선수와 함께 리브 골프 이천이십육 시즌 출전권 확보해냈습니다. 한때 피지에이 투어 통산 삼 승을 거두면서 세계 골프계를 뒤흔들었던 앤서니 김은요, 이천십이 년 돌연 선수 생활을 중단했다가 이천이십사 년 리브 골프를 통해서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 부진으로 좀 다시 강등되는 이런 아픔을 겪었고요. 이번 프로모션 대회를 통해서 극적으로 재진입에 성공하는 거죠. 이 골프 인생 굴곡을 모두 겪은 선수답게 이번 출전권은요, 그에게도 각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한편 왕정은 선수는 삼, 사 라운드 합계 삼 언더파로 공동 사 위 기록했습니다. 비록 리브 골프 출전권에는 닿지 못했지만 상위 열 명에게 주어지는 이천이십육 년 아시안 투어 인터내셔널 시리즈 전 대회 출전권을 확보하면서 또 다른 기회에 손에 거머쥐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요. 이번 리브 골프 프로모션은 단순한 예선 대회를 넘어서서 이 선수들의 인생이 갈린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이태훈 선수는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도전했고 결국 실력으로 모든 변수를 잠재우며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섰죠. 우여곡절 끝에 거머쥔 이 한 장의 출전권이요. 이태훈 선수의 골프 인생에서 또 어떤 새로운 장면들을 만들어낼지 이제 시선은 그의 리브 골프 데뷔 시즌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또 그런가 하면요. 편의점과 카페처럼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공간으로 이 스크린 골프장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건비와 임대료 부담에 시달리던 점주들이 무인화 솔루션을 통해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면서 스크린 골프 시장에서도 이십사 시간 무인 운영이라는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골프 생활 플랫폼 김캐디는 무인화 솔루션 제휴점 백 곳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 스크린 골프 예약 서비스가 주력이던 김캐디는요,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이 무인화 솔루션 사업을 본격화했는데 이게 일 년여 만에 좀 가시적인 성과를 만들어낸 거죠. 최근에는 이십사 시간 무인 매장인 공칠오삼 골프를 중심으로 에이아이 스윙 코칭 서비스까지 선보였다고 합니다. 골프존이든 프렌즈 스크린이든 상관없이 에이아이 코칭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기존 스크린 골프장과는 또 다른 모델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아파트 커뮤니티 골프 시뮬레이터 점유율 일 위 업체인 지티에스엔도 이 무인 스크린 골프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무인 브랜드 골프이십사를 내세워서 인천에 매장을 열었는데 시뮬레이터부터 운영 시스템까지 모두 자체 기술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무인 운영과 소형 평수 또 단일 타석 구조를 기반으로 고정비를 줄인 게 특징이고요. 이용 요금도 기존 스크린 골프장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책정됐다고 합니다. 이용자는 전용 애플리케이션으로 예약부터 출입 또 결제까지 전 과정을 해결할 수 있고요. 국내외 백여 개 코스를 즐길 수 있는 개인 모드도 갖췄다라고 합니다. 지티엔에스 측은요, 무인 스크린 골프장이 기존 연습장에서 좀 불편하게 느꼈던 이동 거리와 비용, 결제 방식, 이용 시간의 제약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도 판도 플랫폼, 이젠소프트, 딸깍 같은 여러 업체들이 스크린 골프장의 무인화 솔루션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이런 이들 솔루션의 좀 공통점은 이십사 시간 무인 운영이 가능한 이 관제 시스템, 그리고 예약과 결제 자동화, 또 출입문과 룸 제어 기능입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코칭 서비스까지 더해지면서 기술 경쟁도 한층 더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이 점주들이 체감하는 무인 운영의 효과는 숫자로도 확인이 됩니다. 김캐디에 따르면 자사 제휴점 기준으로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 이 심야 새벽 시간대 월 평균 매출이 이백육십구만 원가량 늘었고요. 인건비 무려 팔십일 퍼센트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한 점주는요, 한 달 인건비만 천오백만 원 가까이 절감했다라면서 심야 시간대 이용료 할인으로 가격 경쟁력을 높인 덕에 매출이 오히려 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다섯 개 룸 기준 시스템 설치비가 약 육백만 원, 방 하나당 월 오만 원 수준의 솔루션 사용료를 감안해도 무인화 전환의 실익이 더 크단 평가죠. 다만 스크린 골프 시장의 빅투죠. 골프존과 카카오 브이엑스 프렌즈 스크린은요, 아직은 좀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골프존 측은 본격적인 무인화 사업 계획은 없지만 상권 특성상 이십사 시간 운영을 원하는 매장을 위해서 타사의 무인 인프라 투자를 설비를 좀 특가로 입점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업계에서는요, 무인화의 한계도 또 함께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은 동호회나 단골 비중이 높아서 사장님의 응대나 관리가 중요한 업종인 만큼 아무래도 심야 시간대 부분 무인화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 완전 무인 운영은 좀 고정 고객 이탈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거죠. 결국에 스크린 골프장 무인화는요, 비용 절감과 매출 확대라는 이 분명한 장점과 더불어서 고객 관리라는 과제를 동시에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흐름이 어디까지 확산될지 또 어떤 형태로 진화할지 이 시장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안세영 선수 소식 한번 만나볼게요. 이 안세영 선수 이천이십육 년 첫 대회부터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워냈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 선수가 말레이시아오픈 정상에 오르면서 슈퍼 천 대회 우승 상금 신기록을 써 내려간 건데요. 이 단순한 시즌 첫 승이 아니라 기록과 흐름 그리고 메시지까지 모두 담긴 그런 우승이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한국 시간으로 십일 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악시에타 아레나에서 열린 이공이육 세계 배드민턴 연맹 월드 투어 이 말레이시아 오픈 여자 단식 결승전에서요, 세계 랭킹 이 위 왕즈이를 게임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꺾고 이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은요, 슈퍼 천 등급 대회로 월드 투어 최고 레벨에 해당하는 무대다라고 하는데요. 올해부터 이 대회 총 상금이 백사십오만 달러로 인상됐고 안세영 선수 상금이 상향된 이후 처음 열린 이 슈퍼 천 대회에서 우승하면서 새로운 기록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우승 상금은 약 십만 천오백 달러로 슈퍼 천 대회 단일 우승 상금 기준 신기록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말레이시아 오픈 우승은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이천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에 이어서 삼 연패를 달성하면서 이 대회를 사실상 자신만의 무대로 만들어낸 겁니다. 또 여기서 또 주목해볼 만한 게 특히 이번 결승 상대가 왕즈이였다는 점도 의미가 큰데요. 두 선수는 지난해 말 열린 월드투어 파이널 결승에서 맞붙은 바 있고요. 당시에는 이 풀게임 접전 끝에 안세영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한 달 만에 다시 성사된 결승 리매치에서 안세영 선수 훨씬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이 대 영 완승을 거머쥔 거죠. 이 경기 내용은요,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일 게임 초반 안세영 선수 일 대 육까지 끌려가면서 좀 불안한 출발을 보였지만요. 곧 집중력을 끌어올리면서 팔 대 팔 동점을 만들어냈고요. 중반 이후 연속 득점에 성공하면서 십칠 대 십일까지 점수를 뒤집었습니다. 어, 한 번 잡은 흐름을 놓치지 않은 안세영 선수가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하면서 이십일 대 십오로 한 게임을 따낸 거죠. 또 이 게임에서는요, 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중반 이후에 왕즈이가 주도권을 잡아내면서 안세영 선수가 구 대 십칠까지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또다시 안세영 선수의 대역전극이 시작됐는데요. 흔들림 없는 수비와 끈질긴 랠리로 이 상대 실책을 유도했고요. 공격 전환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순식간에 점수차를 좁혀냈습니다. 결국 십구 대 십구 동점을 만든 뒤 듀스 상황으로 접어들었고요. 이 팽팽한 승부 끝에 이십사 대 이십이로 이 게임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결과는 이 대 영이었지만 정말 그 안에는 체력과 멘탈, 경기 운용 능력까지 모두 담긴 값진 승리였습니다. 이번 승리로 안세영 선수가 왕즈이를 상대로 구 연승을 기록한 거고요. 상대 전적도 십칠 승 사 패로 더욱 벌렸습니다. 이 중요한 순간마다 확실하게 상대를 제압해내는 상성을 다시 한번 좀 증명해낸 셈인 건데요. 기록적인 측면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안세영 선수가 이미 지난해 단일 시즌 최다승 십일 승, 역대 최고 승률 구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누적 상금에서도 백만 달러를 돌파했죠. 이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겠다라고 밝혔는데 이 말레이시, 말레이시아 오픈 우승으로 그 각오를 곧바로 증명해낸 거죠. 특히 슈퍼 천 대회 상금 구조가 상향된 첫 해, 이 첫 우승자가 안세영 선수였다라는 점은요, 현재 여자 배드민턴 무대 중심이 누구인지 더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이제 이 기세를 몰아서 십삼 일 열리는 인도 오픈 슈퍼 칠백오십 대회 출전해서 다시 한번 정상 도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목표로 무패 승률 백 퍼센트를 언급한 안세영 선수가 시즌 초반부터 그 목표를 좀 현실로 만들어갈 수 있을지 세계 배드민턴 대회 시선이요, 모두 안세영 선수에게 쏠리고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축구계 소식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그라운드 복귀를 향해서 한 단계씩 좀 차분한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대표팀 미드필더이자 파리 생제르맹 소속인 이강인 선수, 현재 팀 훈련에는 합류하지 않고 있지만 이 개인 맞춤형 훈련을 소화하면서 복귀 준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요, 한국 시간으로 십일 일 구단 공식 채널을 통해서 부상 선수들의 근황을 전했는데요. 이강인 선수 아직 팀 전체 훈련을 소화할 단계는 아니지만 컨디션 회복을 위한 개인 프로그램은 정상적으로 진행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부상은 지난달 십팔 일 카타르에서 열린 플라멩고와의 이공이오 국제축구연맹 인터콘티넨탈컵 결승전에서 발생했죠. 당시 이강인 선수가 선발 출전해서 경기에 나섰지만 전반 삼십오 분 만에 왼쪽 허벅지 근육에 좀 이상을 느끼면서 교체 아웃됐습니다. 허벅지 근육 부상은 축구 선수에게 특히 좀 재발 위험이 높은 부상으로 꼽히는 만큼요. 구단 역시 이후 일정에서 이강인 선수를 무리하게 투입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삼십 일 이 팀 훈련이 재개될 때 선수단에 합류했지만요. 이후 공식 경기에는 출전하지 못하고 재활과 회복에 전념해 왔습니다. 그 사이 이강인 선수가 방대 퐁트네 풋과의 프랑스컵 육십사 강 경기, 또 파리에프씨와의 리그 일, 리그원의 십칠 라운드, 그리고 마르세유와의 트로페 데 샤피온까지 공식전 세 경기 연속으로 결장했죠. 경기장에 나서지 못하는 시간이 좀 길어졌지만 구단은 이강인 선수의 상태를 면밀히 관리하면서 이 복귀 시점을 서두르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번 구단 발표에서도요, 그런 기조가 좀 분명하게 드러났는데요. 이강인 선수가 현재 팀 훈련 대신 개인 맞춤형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근력 회복과 컨디션 점검에 집중하고 있고, 또 통증 반응과 회복 속도를 보이면서 단계적으로 훈련의 강도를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파리 생제르맹은요, 이강인뿐 아니라 다른 부상 선수들의 상황도 함께 전했는데요. 이 골키퍼 마트베이 사포노프는요, 왼쪽 왼손 골절 여파로 개인 훈련을 진행 중이고, 이 공격수 캉탱 은장투는 허벅지 근육 부상으로 재활 프로그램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또 수비수 루카스 에르난데스는 질병으로 인해서 복귀 시점이 아직은 좀 불투명한 상황이죠. 이처럼 팀 내 여러 선수들이 부상과 컨디션 문제를 안고 있는 만큼 파리 생제르맹은 선수 관리에 더욱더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경우에도 당장 경기에 투입하기보다는 완전한 회복을 우선으로 두겠다는 판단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허벅지 부상은 재발할 경우에 장기 결장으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개인 훈련을 충분히 거친 뒤에 이 팀 훈련 합류와 실전 복귀를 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파리 생제르맹은요, 오는 십삼 일 오전 다섯 시 십 분 홈구장 파르크 데 페랑스, 프랑스에서 이 파리 에프씨와 프랑스컵 삼십이 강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같은 연고지를 둔 라이벌과의 맞대결이지만 이강인 선수의 출전 여부는 좀 여전히 불투명한데요. 현재 흐름으로 볼 때 일단 이번 경기 역시 좀 무리하게 복귀시키기보다는 이후 일정이나 또 리그 경기에서 컨디션을 확인하면서 투입 시점을 조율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점은요, 이강인 선수의 몸 상태가 좀 점차 정상 궤도에 오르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팀 훈련에는 아직 합류하지 못했지만 개인 맞춤형 훈련을 소화하고 있다라는 이런 사실 자체가 복귀는 멀지 않았음을 좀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 파리 생제르맹과 대표팀 모두에게 중요한 자원이죠. 이강인 선수가 충분한 회복 과정을 거쳐서 다시 이 그라운드 위에 설 수 있을지 팬들의 시선이 이강인 선수의 복귀 일정에 쏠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레츠고 스포츠 타임에서 준비한 여섯 가지 스포츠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저희가 오늘도 골프계 소식부터 배드민턴 소식, 또 축구계 소식까지 다양한 이슈들 짚어봤는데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스포츠 소식 가득가득 채워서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레츠고 스포츠 타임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